우리 예수님은 이 세상에 사시면서 그의 삶이 행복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어디를 가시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당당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사역의 결실도 풍성하게 맺으셨어요. 주님이 만민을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 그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아름답게 쓰임을 받았기 때문에 그의 일생은 의미 있는 인생이었고, 그래서 그의 삶은 행복한 삶을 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이 주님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주님을 떠나시지 않았어요. 물론 삼위일체라고 하는 그 신학적 개념 속에서 분리되어지는 분들이 아니시기 때문에도 그럴 수 있지만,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삶 그 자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었어요. 참 예수 그리스도의 최고의 은총이었고요, 최고의 힘이었고요, 최고의 행복, 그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과 함께 하시며 주님을 행복하게 만드셨던 바로 이유, 바로 요한복음 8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셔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예, 나는 항상 그의 기뻐하는 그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주님과 함께 하셨던 이유, 그것은 주님이 항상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기뻐하는 일이란 하나님의 뜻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은 항상 하나님의 뜻을 쫓았고, 이러한 주님을 하나님은 버리지 않으시고 동행하셨다라는 거죠. 그죠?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행복합니다. 아멘입니까? 예, 우리의 신앙생활 목표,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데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었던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신앙의 단계를 넘어서서, 예, 예수님은 내 안에 모신 것 정도가 아니라 그 어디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하나님의 뜻을 쫓아갈 때 그게 진정한 신앙생활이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됩니다. 예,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게 됩니다.
신앙이 성장하고요, 삶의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혀지고, 아름다운 삶, 바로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달리 말하면 내 뜻을 쫓으면 실패도 하고 고통을 받고, 그렇죠? 나중엔 지옥에 던져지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쫓으면 실패가 아니고 후회하는 일이 결코 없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기쁨이 주어지고 신앙이 성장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된다고 말씀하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요, 일평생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사는 것을 자기의 그 최고의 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40편 8절에 보면요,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겨하오니, 뭐 하기를 즐겨하오니? 주의 뜻 행하기를 즐겨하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주님의 뜻을 쫓는 것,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쫓는 것을 최고의 즐거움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영성이 깊으면 이게 되어집니다. 영성이 깊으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 즐거움이며 행복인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즐겁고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성 깊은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가 쉽지를 않아요. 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이렇게 쉽지를 않을까 생각해 봤더니 우리의 출발점이 어딘가를 생각해 보게 되더라고요. 하나님을 믿기 전에 우리는 어디서 살았어요? 세상에서 살았어요. 예수 믿기 전에 우리는 자기 뜻대로 살았어요. 자기 생각대로 살았어요. 자기 감정대로 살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자기가 주인이라고 생각했어요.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감정대로 생각하며 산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그때 누구에게 속했다고요? 에베소서 2장 1절에 보니까 그때 너희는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 그래요. 공중권세 잡은 자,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 사단이라는 거예요. 어떤 의미죠? 인간이 타락한 다음부터 그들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가서 구원에 이르기까지는 사단의 종으로 삼고, 사단의 종노릇하면서 살았다는 거예요.
스스로 느끼기는 자기 마음대로 산다고 생각했는데 그 배후에서 누가 조종하고 있어요? 사상이, 사단의 사상이. 예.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아니, 내가 예수님을 영접했는데 내가 주인, 나의 주인이 예수님이다라고 고백은 하지만 아직도 내 속에 옛사람이 자리 잡고 있어서, 그죠? 예. 입술로 고백하는 새 사람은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내가 주님 뜻대로 살기 원합니다. 라고 말함에도 불구하고 삶의 현장에 나가면 옛사람이 주인이 되어져서, 예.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가 쉽지 않더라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살았던 그 습관을 버리지 못해서 사단에게 끌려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해 실패를 경험하게 되고 아픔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신앙생활 하는데도 불구하고 생활이 무기력해집니다. 신앙이 성장하지를 않습니다. 신앙생활의 기쁨을 느끼지 못합니다. 만약에 성도가 하나님의 뜻을 따를 마음이 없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도통 관심이 없어. 여러분, 그건요 신앙생활이 아니고요 그냥 교회 다니는 겁니다. 마치 미신을 섬기던 그날과 다를 바가 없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들은 영적 상태를 돌아보지 못합니다. 자기 자신이 누군지 점검해보지 못해요. 자기의 연약함, 자신의 허물, 자신의 부족을 깨닫지 못해요. 그저 자기가 잘 되고 싶은 마음. 그래서 예전에 그랬던 것처럼, 우리 할머니가 그랬던 것처럼, 어머니가 그랬던 것처럼, 그저 비나이다 비나이다, 내 자식 잘 되게 해주시고 내 사업 잘 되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수준에서 머무르고 마는 겁니다. 성경은 그런 사람을 거듭나지 못했다라고 말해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고 말해요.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없다고 말하고요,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고 말합니다. 결과가 어떻게 되겠어요? 지옥에 가죠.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 가죠. 예, 학교는 가는데 공부하지 않으면 어떤 학교 학생이 될까요? 불량 학생이죠. 그걸 우리의 모습으로 가져와 볼까요? 교회는 와요. 그죠? 그런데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아니하면 어떻게 될까요?
불량 신자가 되는 겁니다. 옆에 사람 한번 얼굴 보세요. 불량한가 우량한가. <laughs> 예, 다 우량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님들이 정말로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면서 그 예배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지기를 원하고, 그 찬송이 하나님께 상달되어지기를 원하고, 그 말씀이 내 심령 속에서 살이 되고 뼈가 되고 그저 생명이 되어지기를 원할 때, 그래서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성도가 되어질 때 그의 삶은 평안해지고 그의 삶은 즐겁고 그의 삶은 행복한데, 성경은요, 그것만 가지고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예. 그것도 잘 해야 되지만 그 생명 가지고 가정에 돌아갔을 때, 가정에서 그 생명 가지고 일터에 나갔을 때, 이 세상에서, 학교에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뜻을 펼쳐내지 아니하면, 예, 그는 진정한 생명을 가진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안타깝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늘날 많은 크리스찬들이 교회 생활은 잘하는데 교회 밖의 생활이 엉터리라고 질책을 듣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 들어와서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은데, 교회 안에 들어와 찬송할 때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 같은데, 삶의 현장에 나가니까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살아요. 거짓말하고 남을 속이고 남에게 고통을 가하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세상 방식으로 살아가요. 세상적인 가치관 가지고 살아가요. 그냥 그들에게 세상 속에서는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성품, 임마누엘 관심이 없어요. 뭐만 생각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더 얻을까? 어떻게 하면 남보다 나아질까? 거기만. 그걸 갖다 뭐라 그래요? 세상적인 가치관이라고 말하는 거죠. 이렇게 살면 하나님이 원하는 뜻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성도는 이렇게 살면 신앙생활이 무기력해집니다. 신앙생활이 재미를 못 느낍니다. 성장할 수가 없고 그의 삶을 통해서 거룩한 산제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는 구체적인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대로 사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어야 되는 겁니다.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은 설교를 들은 대로 사는 겁니다. 말씀을 풀어서 우리의 삶에 적용시켜줄 그 말씀 듣는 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거룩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면 삶이 훨씬 복되고 평탄하고 아름답고 기쁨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이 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할까? 거기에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 감정을 앞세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감정은요, 변할까요? 안 변할까요? 너무나 잘 변합니다. 이런 사람 보아세요. 교회에서 섭섭한 일을 경험하고 마음이 상했습니다. 그러더니 제게 찾아와서 하는 말이에요. 나 교회 안 나오겠다는 거예요. 제가 상담을 하면서 물어봤죠. 기도해 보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구해 보셨어요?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아니요, 그건 난 모르고요. 아무튼 안 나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지 감정으로 되면 안 됩니다. 예, 감정대로 살면 안 됩니다. 그랬더니 들은 채도 안 하고 감정 따라. 우리는요, 순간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그분도요, 예배 드릴 때에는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멘 하고 대답 잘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 감정에 이끌려갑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면 너무 쉽게 넘어집니다. 실패합니다. 그리고 불행해집니다. 직장이나 가정에서 우리 속상할 일들 많이 만나잖아요. 그때 어떡하라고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고요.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시라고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시라고요. 이 풍랑 인연하여서 더 빨리 가게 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라고요. 그냥 괜히 상한 심령 따라가면 나중에 후회한다고요. 예, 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는가 봤더니요, 자기에게 손해가 주어질 때는 하나님의 뜻 앞에서 자기 손해가 안 보는 쪽으로 갑니다. 사울 왕이 그랬죠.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여러분 당시에도 그렇지만 전쟁에 승리하고 나면 뭐예요? 전리품을 가져옵니다. 근데 하나님의 뜻은 그 전리품을 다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사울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자기의 이익을 취합니다. 손해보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전리품이 아까워서 뒤로 빼돌리고 말다가 그것이 빌미가 되어서 훗날 왕의 자리에서 쫓겨납니다. 가문이 멸망을 당합니다. 생명까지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람은요, 하나님의 뜻과 자기의 뜻이 상충될 때 하나님 뜻보다 자기의 유익을 따라가기가 쉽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뜻 앞에서 왜 내가 할 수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안 따르더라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크죠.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다가 조금 성장해서 자기가 뭘 해결할 수 있을 때가 되어지면 내 뜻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부모의 말을 안 듣기 시작합니다. 평소 말을 잘 안 듣던 소년이 산속에 들어갔습니다. 그날도 부모님의 말씀을 잘 권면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쫓아서 이렇게 내려오너라 라고. 그런데 이 소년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해가 지고 어두워지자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방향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돌고 돌아도 그 자리입니다. 두려움과 후회가 막급합니다. 그런데 마침 그 시간 지나가던 사람이 그 소녀를 발견합니다. 같은 동네에 사는 아저씨였습니다. 아저씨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나 따라와. 그랬더니 아버지 말은 안 들은데 아저씨 말은 잘 들어. 왜 그랬을까요? 자기가 안 되는 걸 경험했기 때문에. 자기의 이 마음으로 불가능한 것을 깨달아 알았을 때 그는 말을 잘 들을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하나님만이 나의 진정한 도움이라는 사실을 믿을 때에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갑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믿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자기 뜻을 따라갑니다. 참 안타까운 거죠. 왜 하나님의 뜻을 못 따라가느냐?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상반될 때 아닐 거야 라는 생각 때문에. 가룟 유다를 아시죠? 주님 팔아먹겠다고 뜻을 세웠습니다. 근데 주님이 그게 잘못된 것이라고 깨닫게 합니다. 한 번도 아니고 반복해서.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거야. 그때 가룟 유다가 뭐라 그래요? 주님, 나는 아니지요. 그러고 반문해요. 주님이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나를 팔 거야. 주님과 함께 가룟 유다가 떡그릇에 손을 넣는 시간이었어요.
여러분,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는요, 바꾸지 않았어요. 나는 아니지요 라고 말할 때에 주님이 그렇게 말해요. 네가 말하였도다. 이쯤 되면은 뭐 해야 돼요? 거기서 엎드려서 회개하고 주님의 뜻을 따라야 되죠. 그런데 한 번 생각이 굳어지니까 아무리 강력한 경고의 음성을 들어도 쉽게 자기 생각을 내려놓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전달되어도 한 번 자기 생각에 고착되고 있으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한다는 거예요. 손해볼 것 같아도 자기 생각을 바꾸지 않고, 내 힘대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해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감정에 상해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항상 뒤로 밀립니다. 이러면 실패하게 됩니다. 다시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처음 사랑을 버린 것은 아닌가? 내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없는 것은 아닌가? 그렇게 가다 마지막에 지옥에 떨어지면 어쩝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을 쫓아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 이 생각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시며 나의 주관자가 되시며 나의 경영자가 되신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은 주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주님은 십자가의 죽음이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 것인가를 알았습니다. 여러분, 영상에 나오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는 과정들을 늘 묵상하지 않습니까? 빌라도의 판결을 받고 그리고 십자가 처형에 던져지자 그때부터 로마의 군인들이 희롱을 하고 채찍으로 때립니다. 가죽 채찍으로 때립니다. 채찍 끝에 철이 달려있고 짐승의 뼈가 달려있어서 한 번 던지면 사람 몸에 착 감기는 겁니다. 옷을 다 벗겨놓고 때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잡아채면 그 찢겼던 자리에 그대로 밭을 갈듯이 그냥 갈라지는 겁니다.
한 대가 아니고 두 대가 아니고 40에 하나인 것, 하나 감한 것, 39대입니다. 온몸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아픔이 얼마나 극심하겠습니까? 그걸로 그치지 않습니다. 자기가 못 박혀야 되는 그 무거운 십자가 지고 골고다 언덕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그 속에서 두 손에 못이 박혀야 되고 옆구리 찔려야 되고 두 발에 못이 박혀야 되고 거기서 피를 다 흘리고 찢기고 기진해서 돌아갈 때까지 묻어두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형벌입니다. 아셨습니다, 주님. 그래서 주님은 이 마음이 너무 두려워지요. 아버지 뜻을 따르고 싶지 않은 겁니다. 참으로 피할 수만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올라가십니다. 하나님, 하나님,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이 내게서 넘어가게 해주세요. 그 기도를 하는 순간에 하나님이 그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온 역사 속에 있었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옥으로 내려갑니다. 예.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가는 것처럼 하나하나 지옥으로 내려갑니다. 그 속엔 여러분들도 있고 저도 있고 아마 그들이 눈을 돌려서 주님을 바라봤을지도 모릅니다. 주님이 그걸 보고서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내가 십자가를 지면 저들이 살아갈 수 있는데 내가 내 생각 때문에, 내가 당할 그 고통 때문에 피한다면 저들이 지옥 갈 수밖에 없겠구나. 아버지, 아버지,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십자가를 지겠다는 거예요. 채찍에 맞으시겠다는 거예요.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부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 십자가를 벗어버리지 않을 수 있도록, 그 채찍에서 벗어버리지 않을 수 있도록, 또 도망가지 않을 수 있도록. 땀방울이 흐릅니다. 얼마나 간절한 기도였는지 그 땀방울이 핏방울같이 되는 겁니다. 그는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뜻을 내려놓는 겁니다. 자기의 이익을 내려놓는 겁니다. 자기의 감정도 내려놓는 겁니다.
이 과정이 있었기에 그는 자기의 뜻을 내려놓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신앙생활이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믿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앞에 자기의 뜻을 내려놓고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중국에 나온 아주 유명한 영성가가 있습니다. 워치만니라고 하는 사람이죠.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하는 책을 보면은요, 그 속에 자기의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어요. 간증이 담겨져 있는데, 학창시절에 하나님께서 선교사로 가라고 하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가겠다고 결단합니다. 그런데 학교에 자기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발레를 하는 여자친구, 얼마나 예쁘고 얼마나 마음에 드는지, 그냥 그하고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 겁니다. 그래서 간절히 매달립니다. 결혼하자고 조르니까 이 여성이 조건을 내겁니다. 선교사로 가지 않으면 내가 결혼하겠다는 겁니다. 더 큰 것은 그 여인의 아버지입니다. 그 여인의 아버지가 자네가 예수를 믿지 않는다면 딸을 주겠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예수 버리고 선교사로 가지 말고 그 여인이랑 결혼할까요? 그는 기도하다가 기도하다가 선교사로 떠납니다. 그리고 몇 년 있다가 돌아왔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여인이 훌륭한 성도로 변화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의 아버지도 이 청년을 크리스찬으로 인정해주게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중시하고 따를 때 하나님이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기도가 응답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길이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쫓기 위하여서 자기의 뜻을 내려놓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는 겁니다. 하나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유대인들이 어떻게 믿어야 할 것인가를 물을 때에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자녀가 되어지기를 원합니까? 주님 안에 거하는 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7절에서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고 약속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진정한 신앙생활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내 뜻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이 고난주간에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 거하시고 주님의 뜻 앞에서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기쁨과 즐거움인 줄 깨달아 아는 깊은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